안녕하세요. 주세라 입니다. 자, 오늘은 십이월 십이일 금요일입니다. 자, 저희 가족분들 에이비엘바이오 여기 십이만 원서부터 계속 끌고 오고 있는데 저번 주말에 제가 라이브 방송뿐만 아니라 여기 녹화 방송까지 진행하면서 최근 두 번의 초대형 계약이 있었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첫 번째로 글로벌 제약사인 요 지에스케이와 뇌혈관 장벽을 통과시키는 플랫폼 요 그랩바디를 최대 사조 천억 규모로 넘겼고, 이번에 일라이 릴리와 삼조 팔천억 계약을 추가로 따냈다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러면서 한 가지 제가 더 말씀드렸던 부분이 일라이 릴리와 milestone 계약이 약 삼조 이천억이라고 말씀드리면서 에이비엘 바이오는 더 이상 특정 약 하나를 잘 만드는 것이 아니라 약이 뇌까지 들어가는 길을 파는 플랫폼 회사로 보이기 시작했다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래서 제가 정확하게 이렇게 진입타점 안내 드렸음에도 불구하고 미리부터 매도하시고 지금 수익 지켜만 보고 계셨던 저희 가족분들 정말 반성해 주셔야 합니다. 하지만 소 잃고 외양간 고치지 않으면 다시는 소를 기를 수가 없겠죠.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께 약속을 하나 드렸습니다. 바로 오늘 라이브 방송에서 이 차 매도가 안내드리겠습니다 라고 약속을 드렸는데요. 아니, 지금 주가 여기 이십일선 깨지 않으면서 상승이 나오고 있는데 무슨 매도냐 이렇게 생각하실 수가 있는데요. 제가 지금 매도하시라고 말씀드리는 게 아니고요. 에이비엘 바이오는 단순 신약회사가 아니라 플랫폼 기업으로서 매출을 보면 이천이십사 년에 약 삼백사십사억 원이었습니다. 하지만 이천이십오 년 사 분기도 아니라 요 삼 분기 누적으로 봤을 때 칠백구십삼억 원으로 두 배가 넘게 증가한 모습을 보실 수가 있고, 그리고 그랩바디뿐만 아니라 이중항체 요 에이디씨 미국 임상 및 미국 시장 진출을 준비를 완료한 상태이기 때문에 당장 하반기에 요 사 분기 실적 발표 일정에 맞춰서 주가 변동성 나와주다가 한 방에 치고 올라갈 거기 때문에 제가 저희 가족분들께 이번 하반기에 예정된 요 사 분기 실적 발표 일정과 그리고 에이비엘바이오 목표가 그리고 매수 매도 타점까지 정확하게 라이브 방송에서 안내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라이브 방송 꼭 끝까지 시청해 주시면 되겠고요. 그리고 현재 유튜브로 시청하고 계신 분들은 여기 상단에 나와 있는 제 번호로 에이비엘바이오 할 때 에이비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우리 주주분들이구나 생각하고 라이브 방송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주가 급등이 나오는 요 사 분기 실적 발표 일정과 그리고 목표가 매수 매도 가격까지 정확하게 얼마 얼마 원이라고 문자로 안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이렇게 문자로 안내드리는 거 백 퍼센트 무료로 진행되는 거니까요. 참고받고 싶으신 분들은 에이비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에이비엘 바이오는 이제 더 이상 단순 신약 회사가 아니라 요 플랫폼 기업으로서 지금 매출만 이천이십사 년 대비해서 두 배가 넘게 증가했고 현재 요 에이디씨 관련해서 미국 시장 진출 준비도 완료된 상태이기 때문에 요 사 분기 milestone 계약까지 포함이 되면서 실적이 더 증가할 거기 때문에 요 사 분기 실적 발표 일정에 맞춰서 주가 더 급등이 나와줄 건데요. 그런데 주가가 이렇게 상승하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상승이 나왔을 때 여러분들이 이 수익 실현을 하는 게 제일 중요하겠죠. 자, 그러면 이 수익 실현을 할 수 있는 방법이 뭘까요? 바로 매도죠. 여러분들이요, 이 매도 버튼을 눌러주시지 않으시면 여러분들 계좌에 있는 그 수익은 단지 사이버머니에 불과합니다. 자, 앞으로 주가가 더 상승이 나올 것이기 때문에 지금은 매도하시면 안 되지만 모든 종목이 계속해서 상승하는 종목은 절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주가 다시 한번 급등이 나오는 요 사 분기 실적 발표 일정과 여러분들이 급등이 나왔을 때 이번에 어디서 큰 수익으로 매도하고 나오셔야 되는지 요 매도가, 그리고 급등이 나오기 전에 어디서 매수하셔야 되는지 요 매수하실 분들은 까지 정리해서 문자로 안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여러분들이 오늘 영상을 끝까지 시청하시는 것보다도 주가 다시 한번 급등이 나오는 요 사 분기 실적 발표 일정만 여러분들 알아가셔도요, 돈 벌어 가시는 겁니다. 왜냐? 요 일정만 알고 계신다면요, 여러분들이 주가 급등이 나오기 전에 어디서 추가 매수하셔야 되고, 그리고 이런 비중 조절도 하실 수 있기 때문에요. 그리고 요 일정에 맞춰서 주가 급등 나왔을 때 여러분들이 매도하고 나오셔야 되는 요 매도 이유까지도 상세히 안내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제가 안내드린 대로만 따라오시면 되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리고 스마트폰으로 보시는 분들은요, 여기 제목 밑에 더보기가 있습니다. 여기 더보기를 클릭하시면요, 이렇게 설명란이 나오는데 여기 스마트폰 링크가 있습니다. 한번 클릭하시면 바로 문자 보낼 수 있는 창으로 넘어가기 때문에요. 아주 간편하게 문자 보내실 수 있다는 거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제가 라이브 소통방을 진행하고 있는데요. 오후 네 시부터 오후 아홉 시까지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여기 소통방에 들어오시게 되면요, 여러분들이 현재 물려 계신 종목들 여기 채팅창에다가 종목명과 여기 평단가 입력해 주시면요, 제가 현재 상황에서 어떻게 대응하셔야 될지 요 종목별 맞춤 대응 전략을 드리고 있고요. 자, 그리고 그 종목들에 따라서 요 호재 악재로 인해서 주가가 굉장히 많이 흔들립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종목 호재 악재도 정리를 해드리고 있고, 자, 그리고 이 종목들만 보는 게 아니라 현재 시장 흐름이 어떤지 큰 흐름도 보셔야겠죠. 자, 지금 비중을 줄이셔야 되는지 늘리셔야 되는지 현재 시장 흐름도 말씀을 드리고 있고요. 자, 그리고 지금 저희 정보소통방에서 많은 분들이 좋아하시는 코너죠.
지금 하루 단타 오 퍼센트에서 십 퍼센트 수익 날 종목들, 그리고 한 달 스윙으로 삼십 퍼센트 이상 수익 날 종목들, 이렇게 매수 매도 타점도 다 드리고 있습니다. 자, 여기 보시게 되면 지금 많은 분들이 들어와 계신 걸 보실 수가 있고요. 자, 그리고 백 퍼센트 무료로 진행이 되고 있으니까요. 부담 갖지 마시고 여기 저와 같이 라이브로 소통방에 들어오고 싶으신 분들은요. 여기 제 전화번호 공일공 칠이팔공 삼사사팔로요. 입장이라고, 입장이라고 이렇게 문자를 보내주시면요. 제가 한 분 한 분 체크해가지고 여기 라이브 소통방에 입장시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리고 저희 라이브 정보 소통방은요. 자, 월요일에서 금요일 요 평일과 그리고 주말 중에서 요 일요일에 라이브로 진행이 되고 있으니까요. 편하게 들어오셔가지고 지금 현재 시장 상황이 어떤지, 그리고 내가 물려있는 종목들 좀 어떻게 대응하셔야 될지 도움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입장 방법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요. 여기 제 전화번호 공일공 칠이팔공 삼사사팔 이 번호로요. 입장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요. 지금 현재 이천 분이 들어와 계신 여기 정보 소통방 초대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오후에 여기 라이브 소통방에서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